오디오북 제작 계약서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제1조에서는 목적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계약서는 오디오북의 제작에 있어 필요한 권리와 의무를 규정하고 이에 따르는 제반 사항을 다루고 있는 내용입니다. 제3조는 계약 기간에 관한 조항입니다. 오디오북 제작, 납품, 사후 관리 등에 필요한 계약 기간을 상호 협의하여 결정할 수 있습니다. 제4조는 제작사의 의무에 관한 조항입니다. 제1항에서는 제작사가 발행사와 합의한 기간 안에 오디오북을 제작하여 완성된 음원 파일을 인도해야 하며, 다만 부득이한 경우가 발생하는 경우에는 발행사와 기일에 대해 별도 협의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제2항에서는 오디오북의 제작 과정에서 녹음 방식, 나레이터, 배경 음악 등에 대해서는 발행사와 협의하여 결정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제3항은 최종 완성된 오디오북 제작물 이용권이 발행사에게 양도된다는 내용이며, 제4항은 미완성 또는 최종 오디오북 제작물을 제작사가 배포 또는 공중송신하지 않도록 규정하는 내용입니다. 제5항은 해당 저작물에 대해 발행사가 수정이나 보완을 요청하는 경우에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제작사가 이를 반영하도록 규정하는 내용입니다. 제5조는 발행사의 의무에 관한 조항입니다. 제1항과 제2항에서는 발행사는 제작사에게 오디오북 제작을 위해 필요한 자료를 제공해야 하며 제작 방법, 녹음 범위, 저작물의 형태 등에 있어서 제작자와 협의하여 진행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제3항은 낭독 범위에 대한 내용으로 완독이 아닌 일부 발췌나 요약본 제작이 필요한 경우에는 저작권자와의 분쟁 소지가 없도록 발행사가 저작권자와 사전 협의하도록 규정하였습니다. 제4항에서는 오디오북 저작물의 검수 과정에서 일부 구간의 재녹음을 제작사에게 요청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제6조는 제작 비용에 관한 조항입니다. 제작에 관한 계약서 체결 이후 쌍방간 결정한 기간 이내에 선급금을 지불할 수 있도록 하였으며, 최종 검수가 완료된 오디오북을 제공한 이후 합의된 기일 이내에 잔금을 일괄 지급할 수 있도록 명시하고 있습니다. 제8조는 계약의 해지 및 해제에 관한 조항입니다. 제1항에서는 발행사와 제작사가 계약을 체결했지만 사정이 발생하여 이 계약에서 정한 사항을 이행하지 않거나 계약 내용을 위반하는 경우 바로 계약을 해지하거나 해지하기에 앞서 먼저 상대방에게 계약에서 정한 사항을 이행하도록 일정 기간을 정해 계약 이행을 요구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가급적 계약을 유지시키고자 하는 의미입니다. 법적으로도 이행지체의 경우에는 이행을 독촉하는 절차를 거친 후에야 계약 해제가 가능합니다. 다만 어느 일방이 계약을 이행하지 않거나 위반하고 있는 상대방에게 서면으로 이행을 독촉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계약을 이행하지 않으면 그때는 계약을 해지 또는 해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계약 해지 또는 해제의 원인을 제공한 당사자는 상대방이 입은 손해를 배상해야 할 책임이 발생을 합니다. 제2항부터 제4항까지는 바로 이러한 계약의 해지 또는 해제에 관하여 규정하고 있습니다. 제5항에서는 계약 당사자 사이에 발생하는 성범죄에 관해서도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음을 규정하고 있습니다.